과학과 신앙에 관한 내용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점진적 창조는 뭐고 진화적 창조론은 또 무슨 말이야?
과학과 신앙에 대해 관심은 있지만 어디에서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 궁금한 적 많으시죠? 오늘은 다양한 관점으로 과학과 신앙을 다루고 있는 단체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ASA라고 합니다. 미국 크리스천 과학자들의 국제 네트워크로 1941년 설립됐죠. 우린 과학과 신앙의 관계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임 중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그룹 중 하나이며, 과학자로서 인류의 자연탐구와 법칙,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참여합니다. 아직 합의되지 않고 더 많은 연구와 분석이 필요한 주제의 경우 우리 회원은 윤리적 및 방법론적으로 건전한 연구와 대화를 촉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중요한 점은 ASA는 특정한 한 가지 입장을 옹호하는 단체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저희는 과학과 기독교 신앙 사이에 의견 차이가 있는 경우 다양하게 대조되는 아이디어를 나누고 예의와 존중으로 논의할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ASA의 사명은 이렇게 연구된 과학과 신학을 교회와 과학 공동체에 잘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과 자연에 대한 이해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작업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는 성경과 자연에 대해 정직하고 공개적으로 진행하는 연구가 성경과 과학의 이해를 높이고 서로를 도울 수 있다고 믿어요. 또 우리는 과학과 기술을 잘 활용하고 교회의 신실함을 유지하며 교회와 사회에 자문하는 일에 힘쓰고 있죠. ASA는 모든 회원들에게 분기별로 과학과 기독교 신앙의 전망이라는 정기 간행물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과학과 신앙의 쟁점에 관한 학술 논문을 출판하고 과학과 신앙에 관련된 도서에 대한 서평이 들어있습니다. 또 우리는 과학 분야에 몸담고 있는 크리스천들 간의 친목과 학술 활동을 장려하고 있죠. 매년 컨퍼런스를 개최하며 유명 인사들과 함께 다양한 기고문을 발표하기도 합니다. 각 회의에는 약 250명 정도가 참여하고 있어요. 과학과 신앙에 관심이 있는 분들, 창조론에 관한 다양한 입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ASA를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가워요. 우리는 reasontobelieve, 줄여서 RTB라고도 합니다. 우린 과학과 신앙에 대하여 연구하는 모임으로 1986년 신학자 휴 로스에 의해 설립됐죠. 현재 reason to Believe의 본부는 로스앤젤레스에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최신 과학 연구를 통해서 성경과 자연에 나타난 초월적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성경의 진리가 드러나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신 과학의 연구 결과들을 인정하지만 보다 신중하게 지켜보고 있어요. 창조에 관한 우리의 입장은 오랜 지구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우주는 아주 오랜 세월에 걸쳐 창조되었지만 우리 인간들은 몇만 년 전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을 통해 창조됐다고 생각하고 있죠. 우리 리즌 투 빌리브는 베이커 출판사 등 유수한 복음주의 출판사를 통해 26권의 책을 출간했으며 그 외에도 TV나 팟캐스트 등 다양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리즌 투 빌리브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놀러오세요.
biologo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는 진화적 창조론의 관점으로 이 세상의 기원을 탐구하고자 하는 과학자입니다. 인간 게놈 프로젝트 들어보신 적 있죠? 이 프로젝트의 총책임자였던 크리스찬 과학자 프랜시스 콜린스에 의해 2007년 설립됐답니다. biologos는요, 모든 그리스도인처럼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주임을 고백하는 단체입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권위 있는 말씀이라고 믿고 있어요. 우리는 진화를 하나님께서 지구 위의 생명의 다양성을 가능케 한 방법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biologos는 진화에 대한 과학적 증거를 수용하지만 진화주의 무신론적 세계관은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biologos는 과학은 자연세계를 설명하는 데 한정되어 있고 기적과 같은 초자연적 사건 역시 실제한 부분이라고 믿습니다. biologos의 중요한 기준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째, biologos는 성경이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신성한 본성을 나타내신다고 믿습니다. 셋째, 우리는 과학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조사하는 중요하고 신뢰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믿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과학이 지식과 진실의 유일한 원천이며 물질 세계가 현실 전체를 구성한다고 주장하는 유물론과 과학주의 같은 이데올로기를 단호히 거부합니다. 이러한 입장에 동의가 된다면, 그리고 과학과 신앙의 조화에 관심이 있다면 언제든지 biologos를 찾아주세요.
네, 지금까지 과학과 신앙에 관해 연구하는 세 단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단체들은 특색이 있고 지향하는 관점은 다르지만 공통되는 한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바로 세 단체 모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창조신앙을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저희는 보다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올게요. 안녕!